Give us a sign. Give us a sign. 난 놀랬어 좀. 소리를 하 하는데. Give us a sign. Give us a sign. Where are you?
An elderly victim.
오, 주파수 반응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명한다.
뭐야, 방금?
책에 글씨를 써라.
어? 아니, 십자가, 십자가.
응, 십자가 불 켰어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명한다.
아니, 내, 이거, 이거, 이거.
책에 글을 써다오.
한다.
썼어요. 썼다. 썼다.
아, 그 거울은 한 번 보면은 정신력 한 이십 퍼센트 깎여요.
어디?
그게 다예요?
네, 그 계속 보면 이게 또 거울 깨져요.
어. 왜 이래, 왜 이래.
어디야?
왜 이래.
나 못 봤는데.
알죠? 이거 헌팅할 때 마이크 키면 안 돼요?
왜요? 왜요?
마이크 키면은 유령이 전자기기 인식해서 쫓아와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보고.
그러고서 이제 어, 어 지금이야 지금 숙여 숙여 숙여.
온다, 온다, 온다. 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? 아이고, 뜨뜻.
뭐야? 왜 죽어?
모르겠어.
왜 죽었지? 왜 죽은 거야?
몰라. 죽어서 몰라.
이게 뭐, 뭐 해야 되더라? 미션 뭐였죠?
예, 예.
예. 쉐이드 이속 빠른가?
어머.
쉐이드 이속 빠른가? 모르겠네. 어, 뭐야?
어, 온다.
온다, 온다. 둥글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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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 우리 둥글게, 둥글게 해야 돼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오케이, 둥글게, 둥글게. 둥글게, 둥글게. 어, 반대, 반대, 반대.
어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아이고, 죽었네.
어, 나 죽었어.
진우 죽었다. 아이고, 진우 죽었다.
이 사람 죽었어요.
아니, 형이 나 방금 길막했어.
아니야, 길막 안 돼 이거.
<laughs> 그래?
<laughs> 이거 길막 안 되는 게임이야. 봐봐, 봐봐. 길막 안 되잖아.
<laughs>
봐봐, 이렇게 길막 안 되지. <laughs> 길막 안 돼 이거.
알아, 알아.
<laughs> 이거 여기에 휴지통에 걸린 거야 지금. 너가 여기 휴지통에, 여기 봐봐.
음.
여기에 걸렸어 여기.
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이거 이러면 이러면 나가리죠. 한 번 더 해야 되잖아요, 그죠?
<laughs>
저 혼자 해볼게요. 한번 나가주세요. 그냥 그 그냥 있으면 되나?
뭔데, 그게? 어, 온다. 온다, 형 온다.
온다 온다. 저기 있다 저기 있다.
왔다. 형, 온다, 온다, 온다. 뛰어.
아 잠깐만 잠깐만.
뛰어야 돼, 형, 뛰어야 돼, 뛰어야 돼, 뛰어야 돼. 뛰어. 어, 가자. 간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잠깐만, 여기, 저, 여기. 그, 아까 차인 친구, 차이는 온다. 온다.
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오 씨발.
뛴다, 뛴다, 뛴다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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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씨, 이속이 빨라지는데? 뭐지? 이속이 빨라지는데?
여기다 죽었어요.
저기요. 들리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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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향, 향 피우고 가네. <laughs> 개웃기네.
<laughs> 어, 뭐야. 형, 난 못 탔어. 나도 차 탈래. 못 탔어. 오, 뭐야, 이거?
오,
오.
이게, 이게 저주 아이템이에요.
어.
저 보세요. 제가, 제가 해볼게요.
이걸로 뭐 하는데, 이걸로?
저 보세요. 제가 해볼게요.
이걸로, 이거 한번 보면 이제 유령방 어딘지 보여주고, 계속 보면은, 뭐,
예. 오.
계속 보면.
계속 보면 이제 거울 깨지면서 헌팅돼요.
죽어요? 예. 오, 어, 아, 지하, 지하.
깨도, 깨도, 깨도 될 듯?
지하방. 깨요? 깨요. 무서워요, 저 이거.
깨봐. 빨리 우클릭, 우클릭, F, F.
이거 무서워요, 무서워요.
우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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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클릭.
깨요? 어, 나 무서워. 무서워.
깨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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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버려.
무서워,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. 어, 깨었다. 어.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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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오, 뭐야, 이상하게 생겼어.
무서워, 무서워.
얘 왜, 얘 왜 이렇게 생겼어?
어, 나는. 무서워, 무서워.
얘 왜 이렇게 생겼어?
어디야? 무서워, 무서워. 어, 간다, 간다, 간다. 갔다. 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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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. 온다, 온다, 온다.
자, 왔어, 다시 왔어, 다시 왔어. 왜 이렇게 생겼는데? 오, 막 뛰어온다.
아니, 왜 일로 나한테 와?
그러니까.
뭐야?
어?
끝났어?
나 죽었다.
빨리 와.
여기도 나야.
어, 뭐야, 왜 죽었어?
<laughs>